안녕하세요, 음악팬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 일 최신 음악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다양한 소식이 준비되어 있으니 끝까지 함께. 뉴진스, 미 코첼라 이천이십오 메인 스테이지 확정. 글로벌 대세그룹 뉴진스가 이천이십오 년 코첼라 메인 스테이지에서 공연을 확정했습니다. 뉴진스는 올해 초 미국과 유럽 투어를 성공적으로 마치며 글로벌 팬층을 더욱 확장했는데요. 이번 코첼라 무대에서는 신곡과 히트곡을 포함한 특별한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뉴진스의 무대가 코첼라에서 어떤 반응을 이끌어낼지 기대됩니다. 팝스타 두아리파 이천이십오 년 월드투어 일정 공개. 팝 디바 두아리파가 오는 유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월드투어를 시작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새 앨범 퓨처 노스텔지아 투 발매 후 열리는 이번 투어는 런던, 뉴욕, 도쿄, 서울 등 전세계 주요 도시를 포함하며 K-팝 팬들에게도 익숙한 서울 공연은 구월 중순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녀는 이번 투어에서 이디엠과 팝의 경계를 허무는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몬스타엑스 멤버 재계약 관련 공식 입장 발표. 몬스타엑스의 소속사 스타쉽 엔터테인먼트가 멤버들의 재계약 관련 공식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일부 멤버들은 소속사를 떠나 솔로 활동을 이어가지만 그룹 활동은 지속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구체적인 활동 계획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몬스타엑스의 향후 행보에 대한 팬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빌리 아일리시 신보 애프터 다크로 컴백. 빌리 아일리시가 오는 오월 새 앨범 애프터 다크를 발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앨범은 전작과 달리 보다 성숙한 사운드와 깊은 감성을 담아낼 예정이며 그녀 특유의 몽환적인 분위기가 극대화될 것이라고 합니다. 한편 빌리 아일리시는 K-팝 아티스트들과 협업을 암시하는 에스엔에스 글을 올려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아이브 일 오리콘 차트 일 위 기록. K-팝 대세 그룹 아이브가 일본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난주 발매된 일본 정규 앨범 엘리베이트가 오리콘 차트 일 위를 차지하며 일본 시장에서도 강력한 입지를 구축했는데요. 아이브는 곧 일본에서 대규모 프로제, 프로모션을 진행하며 팬미팅과 티비 출연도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글로벌 인기를 증명한 아이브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오늘 준비한 음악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더욱 풍성한 소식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